어둠의 자식들이냐? 일어나! 일어나라! 너 지금 어디 보고 있는 거야? 어? 정신 차려! 넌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지금
우리 매점 가요. 매점, 매점! 매점, 매점, 매점 가요!
저 매점 같은 소리 하고 있네!
하지 마!
수업해야지!
수업이요?
수업이 뭐예요? 먹는 거예요?
수업할 때 자작.
자, 어, 집중하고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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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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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야.
어, 방학은 끝났어요?
네!
써밋 탐정단이 학교에 왔습니다. 오늘 탐정들은 수사에 꼭 필요한 다섯 가지 감각! 시각, 청각, 후각, 미각, 촉각을 예리하게 가다듬게 됩니다. 뭘로요? 재밌는 게임으로요! 각 게임에서 승리하는 탐정은 귀염뽀짝한 동물 인형을 받는답니다. 어떤 탐정의 센스가 가장 돋보일까요?
써밋 탐정학교입니다. 딱 매 눈으로 캐치를 해가지고 어! 단서를 딱 잡아내는 거예요.
모자!
모자! 모자! 아닙니다.
나의!
어, 나의!
시리얼!
시...
나도 그거 생각하고 있었어.
저거, 저거 어떻게 봐야 저게 시리얼로 보여? 네. 어, 평소에 눈이 좀 안 좋아요?
네. 어떻게 아셨죠?
채민! 채민!
채민, 채민, 채민!
낙타?
정답! 와! 어, 이게 애벌레 같아요. 징그러워.
나의!
어, 나의!
미역.
미역! 미역 근사했어. 미역만.
응? 나의! 다시마.
다 <laughs> 아닙니다. 둘 다 아닙니다. 자, 나의 두 번이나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기회 먼저 드릴게요.
빙수.
빙수 택도 없습니다. 자, 다른 거. 자, 손이 올라간다 만다 막 이러고 있어야 돼요. 화면 한번.
사랑!
오, 사랑.
뭘까요?
<laughs> 사랑 경고. 사랑 경고.
나의!
나의 나의 안 돼요. 나의 경고. 나의 두 번 했어요. 세 번 했어요. 다른 사람. 뚜지 뚜지 뚜지.
밥.
밥 비슷해요. 밥 비슷해요. 나의 말고 다른 탐정.
아,
아, 사랑.
사랑.
김밥.
김밥. 정답. 김밥 정답입니다.
댓글에 서스 서포터즈분 감사합니다.
자, 아, 우리 서포터즈.
저기 정답 보고 말한 거예요.
저거, 저것도 시각훈련이에요. 매 눈으로 우리 써서 서포터즈의 댓글을 기가 막히게 팍 읽어야 되는 거예요. 자, 축하드립니다.
부엉이.
아, 지금 네, 이쪽이 강하군요. 여기는 뭐 계속 정답을 많이는 얘기는 하는데 나의 탐정 어떻게 된 겁니까?
오늘 아침에 김밥 먹었는데.
저희는 재밌게만 하면 된다 생각합니다.
네. 어.
저희는 재미가 우선이기 때문에.
아, 네, 변명 잘 들었습니다. 써밋 탐정학교입니다.
춤춰야지.
쉬는 시간 끝났습니다. 앉아! 얼른 앉아!
뭐요? 저기요, 선생님. 일 분도 안 됐어요.
네. 아유, 일 분 안 된 거 알고 있습니다.
일 분도 안 됐어요.
얼른 앉아주세요.
삼십 분은 줘야지.
어! 벌점! 뚜지 탐정 벌점이에요. 얼른 앉으세요.
벌점 맞으면 안 돼!
<laughs> 세 가지 동물의 울음소리가 한 번에 들립니다. 그 세 가지 동물을 맞춰주셔야 돼요. 좋습니다. 자, 지금 나의 탐정이 굉장히 자신하는데 첫 번째 일 라운드 주세요.
저 이거 자신 없어요.
이게 놀이기구 타면 들리는 소리. 그 사파리 놀이기구.
또아, 뚜지.
자, 뚜지! 저쪽 세 명 먼저니까 뚜지! 뭘까요?
개.
그리고 자,
강아.
네.
세 마리예요?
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.
세 마리.
개.
개. 걸림모.
사자?
사자 아니고요. 틀렸습니다.
사람.
자, 사람.
강아지.
강아지 아니. 어, 개, 오케이, 강아지. 자, 호랑이.
호랑이. 닭.
닭, 개, 호랑이. 정답!
와, 토끼 인형.
드려야죠. 자, 토끼, 토끼 인형입니다.
아, 귀여워.
나 한 개 마지막 못 들었어. 나 닭을 못 들었어.
그러니까 꼭 이렇게 계속했어.
한 개.
So cute.
오, 토끼. 써밋 탐정학교입니다.
탐정이라면 체력이 가장 중요한 거야. 알지?
아니요.
아, 내가 언제 불지 몰라. 어? 여러분의 체력을 더 위해서 좀 더 빨리 돌 수 있을까? 좀 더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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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!
여기 젖어 젖어.
어? 탈락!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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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언제 부를지 몰라요 제가. 아, 탈락! 안 하죠. 자, 그러면 다시 의자를 하나 더. 치타 인형이 가까워지고 있어 점점. 자, 언제 불지 몰라요 제가.
재민아! 뚜아야, 사랑아, 화이팅!
탈락! 와! 아시안 탈락! 이 치타 인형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?
양보해줘야지.
누가 될까요?
저요!
너네는 탈락이야. 탈락, 탈락.
수아야, 앉아.
돕니다.
지금 불어요.
돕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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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!
써밋 탐정학교입니다. 직감이에요. 직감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서머가 더 많다? 이쪽으로 오시고 윈터가 더 많을 것 같다. 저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있는 것이고 어, 여기서
여기 나 돌았는데 여기 됐어.
채민 탐정이 지금 윈터로 가 있고 나머지 탐정들이 전부 서머로 가 있는, 가 있는데 저도 왠지 서머일 것 같습니다.
아, 똥똥님.
<laughs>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육 대 일은 아니잖아요.
정답은 썸머리가 썸머리가 고양이 썸머리. 아, 아, 고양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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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네 마리.
먼치킨 닮았다. 치킨 먹고 싶다. 네 마리.
그리고 사랑탐정 여섯 마리.
자, 여섯 마리예요.
와, 여섯 마리. 그리고 또 탐정.
다섯 마리.
와, 다섯 마리 잘했어요. 다섯 마리. 그리고 뚜지 탐정.
네 마리.
와, 네 마리 진짜 많이 모았죠? 자, 그리고 큰언니 세 마리. 세 마리 반. 아, 세 마리 반이에요? 네, 시은 탐정하고 같이 세 마리 반. 아, 너무 사이가 좋아요. 우리 비타민 멤버들은 이렇게 사이가 좋습니다. 그러면 공동 꼴등. 그쵸? 네. 다 같이 다 박수 한번 쳐주죠. 아, 좋아요, 좋아요. 네. 그러면 오늘의 일 등은 올해 사랑 탐정입니다. 박수! 축하드립니다.
그래도 저희 모두 다 잘했으니까 저희 다 엠브이피인 걸로 하죠.
오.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과 댓글, 좋아요, 공유 막 남겨주시고 사랑해주세요. 다 같이 인사하고 끝낼까요? 감사합니다 하고 끝낼게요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